자, 플레이하겠습니다. 자, 팀 바뀌었으니까 맞추면서 갈게요. 맞추면서. Nice. Good 마무리.
일 번, 이 번 기다려.
자, 하프에서 진행하겠습니다. 플레이하겠습니다.
같이 같이 같이요. 이 번님 같이.
Wow, 좋아하는데. Good 패스, good 패스. <laughs> 까비. Good. 오, 살았다.
좋았어. 하이. 하나 어제.
<laughs> 오, 아, 까비. <laughs> Nice 마무리, nice 마무리. 좋아요. 아빠 good.
맞지? 팀워크. 우리 이번에 공격 가실게요.
Nice 전환. 주고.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아, 방금 동현이 아니었는데. 아, 와, 이거 뭔데?
나이, good 슛, good 슛. 좋아요. Good 패스 마무리. 와우, good. 자, 골키퍼 교대하겠습니다. 다음 번호.
이 번.
다음 번호입니다. 네, 다음 번호.
나 일 번이 봤으니까 이 번.
<laughs> 네.
네, 한 바퀴 풀렸어. 라고 할
올라! 그랬을 거야? 와, 샤키리! 샤키리!
<laughs> 샤키리. Good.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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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까비. 끝까지 끝까지.
야야야, 이거
오, 빠르다 빠르다. <laughs>
최악이다. 어디로 쳐 이 새끼. 야!
와. 까비. Good.
야, 거기서 해, 거기서. 못 나오게. 다리 풀린다. 다리 풀린다. 다리 풀린다. 어디가? 패스.
아, 와우. 어, good play good play. 어, 좋았다.
야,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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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패스. 어, 패스가 좋았어.
얘 뭐냐?
네? 샤키리.
오, 막았어.
아, 이름 부르는 줄 알았어. 누구 나 부르면서 돌아서라고.
나이스, 빠르다. 자, 아웃되면은 골키퍼 교대합니다. 와, <laughs> 까비 까비 까비. 자, 골키퍼 교대하고 하겠습니다. 다음 번호.
해야겠다.
자, 골키퍼 다음 번호입니다. 아까 넘어간 그 다음 번호입니다. 누구죠? 몇 번까지 했죠 아까? 플레이하겠습니다.
야, 저 새끼 들어갔다. 존나 새끼.
오. 오. 호호. Good play, good play. 좋았습니다. 아, 더 좋고. Good. 아, good play, good play.
야, 야, 자, 홍준이, 야, 얼굴 보니까 그냥 뒤로 넘어가 있던데?
아니, 속도가 없는데 어떻게 망해? 야, 지금 왜 나오냐?
아, 야, 왜 나와?
지금 왜 나와?
보, 보고 아니, 보고?
자, 웬만한 시간 지키면서 하셔야 됩니다. 자, 힘들어도 조금 뛰면서.
아저씨, 아저씨, 이겨내, 이겨내!
아, 새끼 깠어.
어우, nice. Good 마무리.
야. 너 뒤졌어.
자, 좋습니다. 분위기 좋아요.
보이시 미안해요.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신있게, 자신있게. 자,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앞으로 잡아. 그렇지.
자신있게. 까비, 왼발고, 왼발고. 자, 괜찮아요. 자신있게.
아, 뭐야, 왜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잡았어, 잡았어. 피해, 피해, 피해.
다 잡았다.
어, 너무 들어간다.
홍준아, 홍준아 어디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일단 나와야 돼. 나이스. 맞죠? 맞죠?
어, 다쳤다, 혹시
홍준 파울이야?
아, 홍준이 안 다쳐, 내가 다쳐.
자, 아웃되면은 골키퍼 교대할게요. 와, 잘 봤는데.
가, 홍준이 가!
이거 아니야 했는데.
오호, 나이스. 자, 골키퍼 교대하겠습니다.
잡았나?
플레이.
오케이, 민경아.
아.
오! 어, nice. 마무리 good, 마무리 good. 어, 손 시려.
배부르다고?
플레이. Good.
아, 다시.
오, 턴 좋고.
우리 거. 됐다. 나이 쳤다.
아, 좋았는데. 아, 약간 오, 이 대 영, 이 대 영, 이 대 영. 컨트롤. Wow, nice. 플레이. 자, 일 분 나왔습니다. 일 분.
오늘 나을 것 같아. 보고 있나 봐, 공주.
와, 좋다. 오.
맞았어 이거는. 야, 홍자 이건 맞 맞힌 거 아니야?
야!
Good. 잘 봤는데. 아, 아깝다.
아, 진짜. 아, 그거 그거.
오. 오, 다 먹어.
아니, 세상한다. 세상한다. 안해. 나이스.
와. 자, last입니다. Last.
아, 힘들어. 씨.
자, 삼 대 일.
가야 돼요. 가야 돼. 세게 때린다.
<laughs> 자, last요, last. Nice. 자, 쿼터 종료하겠습니다.